<clears throat> 물 좀 가져오겠습니다. 로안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. 부캐들도 키우고 싶긴 한데 갑자기 귀찮아졌어. 약간 색이 좀 넘으니까 약간 덥네. 창문 닫고 에어컨을 틀자. 다들 점심은 좀 드셨습니까? 저는 아까 육개장 비비고거 소고기 육개장 데펴서 밥 먹었어요. 평소라면은 밥 잘 안 먹을 텐데 지금은 약 먹는 기간이라서 밥을 챙겨 먹게 되네요. 원래 오늘도 과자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음료수를 어제 다 먹어버려가지고 뭘 먹어야겠다 하고 했지. 그리고 어제 저녁에 처음으로 김치볶음밥에다가 참치 넣어서 해 먹어봤거든요. 역시 나는 김치볶음밥은 <laughs> 김치만 있는 게 나은 것 같아. 김치랑 양파 조금 해가지고 있는 거. 스팸도 넣고 참치도 있고 해가지고 다 넣었는데 때려 넣었거든요. 근데 양파도 없고 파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그거 다 없는 대로 하고 했는데 나름 괜찮긴 했는데 <laughs> 그 뭔가 조금 짜가지고 밥을 좀 많이 먹었어. 원래 그 정도로 밥을 먹을 생각은 없었는데.
그리고 오늘은 좀 이따가 또 육개장 남은 거에다가 데펴서 먹을 것 같고 라면 사리 넣어서 먹던가 아까는 점심에는 밥으로 먹었으니까 라면 사리 넣어서 먹어도 괜찮고. 그래도 먹는 양 요즘에 조금 늘어나가지고 라면 하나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러고 아, 그 전복 미역국 옛날에 먹으려고 사놨었단 말이에요. 근데 유통기한이 지나 있더라고. 그래서 원래 오늘 전복 미역국에 김치 먹으려고 그랬는데 겉절이 있어서. 근데 지나 있어서 그대로 버렸어. 밥을 안 먹긴 안 먹었나 봐. 유통기한 지나 있더라고. 저는 유통기한 지난 거 아무리 배고파도 안 먹어요. 막 먹을 거 다른 거 없고 이것만 있어도 안 먹고 본가 있을 때도 동생이 아이 하루쯤 지난 건 괜찮아 이럴 때마다 그냥 버리라고 내가 시켜주겠다고. <laughs> 아니야, 유통기한 지난 거 못 먹겠어. 하루든 이틀이든 못 먹겠어. 그래서 옛날에 야간에 편의점 알바 다닐 때 그 폐기용품 가져가라 그랬는데 안 가져갔었어요. 동생은 가져와 달라고 배고프다 그랬었는데 간식을 먹겠다고. 그래서 가져가긴 했었는데 몇 번. 근데 그냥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안 먹고 안 먹이고 그냥 내가 밥을 해주거나 아니면 그냥 간식을 사왔지. 제가 약간 그게 있어요. 그 약간 결벽증까지는 아닌데 그 물건이 그 자리에 없으면 안 되고 다른 자리에 가 있으면 안 되고 먹은 쓰레기가 바로 책상 위에 올려와 있으면 안 되고 바로바로 버려야 되고 밖에 나갔다 온 옷으로 침대 위에 올라가서 누워 있으면 안 되고.
그리고 배달 음식 시켰던 거, 배달 그 남은 거, 그 플라스틱 같은 것들 있잖아요. 플라스틱 음식이나 음식 그 남아있는 거라던가. 그거 절대 집안에 놔두지 않아요. 밖에 다 그냥 분리수거해서 다 버려버려요. 아니, 어떻게 배달 음식 그 남은 거랑 같이 잘 수가 있지? 어쨌든 같은 한 공간에 집 안에 있는 건데. 그래서 전에 친구 집 놀러 갔을 때 친구가 이제 친구랑 같이 과자 파티하고 친구도 이제 컴퓨터 하고 저도 핸드폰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친구가 이제 과자를 먹고 과자 봉지 다 먹었는데 안 치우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치우겠대요. 그래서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 이러고 바로 그냥 싹싹싹 치워버렸어. 쓰레기 버리는 건 어디냐고 해가지고 나갔다고. 그랬더니 너는 뭐 <laughs> 술버릇도 씻고 <laughs> 청소하는 거더만 여기서도 그러냐고. 근데 그건 있어요. 네. 아, 뭐가 같은 이유면은 같은 이유면은 설거지도 꼬박꼬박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설거지는 가끔 귀찮아서 하루 지나긴 해. 그게 진짜 특정 상황에서만 적용되는 것 같아. 설거지나 청소기 돌리는 거는 귀찮아서 안 하고 다른 것만 하고. 물론 더러워진 거 있으면 치우려고는 하는데 귀찮아가지고 아 저녁에 자기 전에 해야겠다 하고. 근데 이제 자취를 하다 보니까 더 귀찮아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. 일단 뭐라는 사람이 없잖아. 내가 쓰레기를 버리지 않든 뭐 설거지를 하지 않든 <laughs> 뭐라는 사람이 없고 그냥 내가 밥을 먹기 위해서 접시가 필요해. 그러면 설거지 해야지 뭐.
아, 물 어딨냐? 응. 목이 계속 잠긴다. 일단 오늘 낮뱅은 여기까지만 하고 9시에 다시 봅시다. <clears throat> 목이 계속 잠겨가지고 양치하고 한숨 자던가 좀 쉬던가 해야겠어. 일단 오늘 낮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보기 어제 것도 아직 다 못 올려서 어제 거부터 올리고 차례대로 올려놓을게요. 그러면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방송에서 9시에 있을 거니까 9시에 봅시다. 퉁바 바이바이.